누가복음 6장 27절부터 31절입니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치는 사람에게는 다른 쪽 뺨도 돌려대고 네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도 거절하지 말아라. 너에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도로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아멘. 27절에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신자가 명심해야 할 말씀입니다. 중국 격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타인에 대해서는 관대하여라. 그러면 원수는 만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격언을 생각나게 합니다. 27절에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잘해 주어야 합니다. 남이 나를 미워한다고 같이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내가 선하게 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28절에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랬습니다. 나를 저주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나에게 모욕을 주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22절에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악하다고 내칠 때에는 너희는 복이 있다고 하는 상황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기하신 사랑은 자신을 저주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자신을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하는 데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요구는 인간의 일반적인 정서와는 정반대입니다. 안일한 신앙으로는 예수님의 이런 요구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스스로 이 말씀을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훈대로 당연히 해야 한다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라면 이 말씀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입니다. 명하신 일을 믿고 명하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면 말씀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28절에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고 했습니다. 남이 모욕한다고 같이 모욕해서는 안 됩니다. 남이 모욕한다고 상심하거나 낙심하거나 가슴 아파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29절에 네 뺨을 치는 사람에게는 다른 뺨을 돌려대고 라고 했습니다. 뺨을 때리는 것은 가장 큰 모욕을 주는 행위입니다. 다른 사람이 치면 맞는 것은 물론이고 더 치라고 해야 합니다. 철저한 무저항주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2절과 23절에서 예수님도 자신을 치는 자에게 왜 때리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3장 2절과 3절에 대제사장이 바울의 입을 치라고 했을 때 바울은 하나님이 그대를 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예들은 계명 준수가 진리를 손상시키는 우둔함에 이르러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9절에 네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도 거절하지 말아라고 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징벌권을 발동해서 겉옷을 빼앗았습니다. 겉옷을 빼앗긴 자는 복수심과 적개심이 불타올랐습니다. 극단적인 경우는 폭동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경우에도 복수의 감정을 억누르고 속옷까지도 자발적으로 주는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어떤 불합리한 상황에서도 사랑이 굴절되지 않고 적용되어야 합니다. 30절에 너에게 달라는 사람에게 주고 그랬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0절에 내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도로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고 했습니다. 허락 없이 빼앗아가는 도둑이나 강도에 대해서 법정에 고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달라고 하거나 빼앗는 사람에게 구하지 않는 것도 주고 도로 찾으려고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거꾸로 적용하면 도둑과 강도가 됩니다. 바로 적용해야 합니다. 31절에 너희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고 했습니다. 내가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해야 합니다. 황금률입니다. 기독교 윤리의 핵심입니다. 천국 시민의 직원 행동 규범입니다. 성도와 불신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거지가 교회에 와서 이런 말씀이 있으니 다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이 거지처럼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보고 다른 성도에게 내가 이 정도까지 달라고 해야겠다고 하지 말고 이 말씀대로 주겠다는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 은혜를 받지 못할 사람은 항상 배운 말씀을 자신에게 엉터리로 적용합니다. 제대로 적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복이 되지 못하고 화가 됩니다. 오히려 이 말씀 때문에 가정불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27절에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입니다. 보통은 원수는 미워하고 저주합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두고 보자고 해서는 안 됩니다. 원한을 가져서도 안 됩니다. 맺힌 것들은 풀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바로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복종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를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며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적화 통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